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호스텔에서 짐을 싸고 나왔고 오늘 홉스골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 홉스골에 가기 위해서 여기서 한 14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무릉이라는 곳을 가야 돼요. 무릉에서 2시간 정도 택시 타야지 홉스골에 도착을 합니다. 홉스골이 되게 커요. 거기 호수가 제주도의 1.5배인가 2배래요. 그래서 어디에 위치를 잡느냐에 따라서 그 경치도 많이 다를 텐데 싼 데 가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드래곤 버스 터미널이란 곳을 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한 3, 40분 걸리거든요. 딱 괜찮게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여기 가야 되는데 힘들다. 그 몽골이 우리나라 면적의 16배고 인구가 300만밖에 안 된대요. 근데 300만 중에 한 140만 명이 이 울란바타르에 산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좀 어디를 가든 사람이 많긴 해요. 오늘 가는 곳은 정말 사람이 없을 거예요. 비수기라서. 어? 아씨, 못 내릴 뻔했어요. 정류장 지났는데 저 보더니 중간에 세워줬어요. 감사하네. 인사해야지 버스 지나가면. <laughs> 안녕. 울란바타르는 사람이 많아요. 어딜 가든. 여기를 벗어나서 한적한 곳으로 갈 건데 날씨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초록초록은 바라지도 않아요. 조금은 초록했으면 좋겠다. 여기네. 드래곤 버스 터미널.
네.
아, 오케이.
그지?
Yes, yes, this one.
Yes.
Баярлалаа. 오, 덥다. 너무 덥다. 나만 덥나봐. 아, 너무 졸려. 지금 도착한 줄 알고 깼는데 도착한 거 아닌 것 같은데? 그 구글맵으로 위치를 확인하려고 하는데 인터넷이 안 터져가지고 아, 정신없다. 진짜 <laughs> 못 걷겠어. 아, 자다 일어나가지고. 근데 여기도 너무 예쁘다. 오치라래, 오치라래. 아, <laughs> 볼일 보시는 거 내가 문을 열었어? 잠에 취했나봐. 어치라래, 어치라래. <laughs> 난 하나의 사랑입니다. 아, 마지막에 내려야지. 저 로미오. <laughs> 생베로.
сайн байна.
아.
Аа. Оо, зүгээр.
미니네르 로미오.
Миний нэр.
로미오.
Миний нэр Сүхэ.
수회.
Аа.
수회.
Бэлгээ.
비크레.
Бэлгээ.
비크레 수회. 출발! Let's go! <laughs> 출발!
여야.
<laughs> 여야.
여야.
적어놔야지. Let's go. 여야.
여야.
여야. <laughs> 좋다. 아. 와. 지금 제가 어디를 가냐면요, 쉬하러 가고 있어요. <laughs> 너무 좋아. 이런 데서. 여기 또 양보라고 또 세워주네요. 아, 너무 좋다. <laughs> 저 얼굴 검정색 양 있네. 도망가지만 안 갈게. 여기는 하트갈이라는 곳이고요. 무릉에서 하트갈까지 1시간 30분 걸렸네요. 여기서 더 들어가야 돼요. 홉스골까지. 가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와, 여기서도 그냥 텐트 치고 자는 것도 괜찮겠다. 와. 여야!
여야.
<laughs>
여야.
어.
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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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시큼해요. 이거는 아무 맛이 없는데? 바삭바삭하고 그렇게 막 맛있진 않아요. 근데 먹을만 합니다.
노.
노. 와. 생배. 생배. <laughs> 와. 지금 쉬하러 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초록초록하지 않을 거라서 별로 이렇게 기대 안 했거든요, 사실. 9월달은 워낙 비수기니까 8월, 7월에 비해서 9월달도 너무 매력이 있는데? 노랑노랑하잖아, 이렇게.
아, 여우야!
여우야.
<laughs> 여우야!
여우야.
Very happy. Happy라고 이 표현을 하고 싶은데 행복하다는 거를 전달을 못해요. Happy, happy, very happy, very happy. 와.
홉스골.
홉스골.
홉스골
생벨. 생벨. <laughs> 생벨. 생벨. <laughs> 와, 밥 너무 좋다. 도착을 했고 여기가 제가 묵을 방인 것 같은데,
Петрик.
바일라. 근데 이거 줘가지고 허기졌는데 잘 먹었어요. 숙소는 어딜지 모르겠네요. 근데 전 지금 여기 마음에 들어요. 여기 뭐 더 깊숙이 들어가나? 뭐 다 그냥 똑같을 것 같고 여기 걸어다니면서 여행하면 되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줌마가 너무 친절하셔.
Урулда. Ингээд хоёрон гиндра.
와, 이거를 해주시는구나. 오. 와, 밥을 진짜 많이 주셨다. 바일라. 먹어볼까? 양고기 같은데? 와, 진짜 푸짐하게 줬다. 여기서 배고플 걱정은 없겠네요. 아, 이제 숙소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따라가야지. 오, 와우, 마음에 들어. 여기가 몽골 유목민들이 생활하는 그런 곳인데 게르라고 해요. 전통 집이죠, 몽골에.
어,
<laughs> 말라.
샤워? 샤워? 아, 좋아. 한 바퀴 산책 좀 하겠습니다. 몽골 여행 이렇게 투어해서 동행 구한 다음에 같이 오면 진짜 재밌겠다. 여기서 엄청 재밌게 노는 거야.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얘기하고 보드게임하고 고스톱 치고 술 먹고. 혼자 와서 좀 쓸쓸해요. 저쪽이 제 숙소고 게르에서 2박을 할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호수가 이렇게 길 따라 그냥 가면 되고, 바로 이쪽에는 호수가 있어요. 엄청 커요, 호수가. 와, 진짜 예쁘다. 제가 머무는 숙소가 홉스골 들어와서 초입에 있어요. 그래서 히치하이킹 해야겠다. 여기 그냥 걸어서 가기엔 너무 머니까 히치하이킹해서 그냥 중간에 떨궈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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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좀 가봐야겠다. 이런 거 안 태워주겠지? 우와! <laughs> 제가 몽골을 온 이유가 2주 동안의 시간이 생겼는데 어디를 갈까 하다가 동남아는 안 땡기는 거예요. 베트남, 뭐 태국, 라오스. 2주라는 시간 여행하기 딱 괜찮거든요. 근데 뭔가 그 번잡함을 생각하니까 가기가 싫은 거예요. 제가 번잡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어디 갈까 하다가 몽골을 검색했는데 이 홉스골 사진을 봤어요, 제가. 아, 여기 와야겠다. 여기 와서 자연이랑 놀아야겠다, 이 생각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이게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좋아요. 오, 온다. 근데 좀 무섭네. 조금 무서워, 나. 왜 무섭지, 나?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일로 일로. 다리 다쳤어? 일단 냄새 또 맡아. 아, 미안해. 어휴, 어휴. 이뻐라. 너 이름이 뭐야? 이뻐라. 왜 이렇게 얌전해? 까불지도 않고. 너도 조용하구나. 이거 뭐야? 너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침이야 이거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아픈 거 아니지? <laughs> 이 까부는 거 봐. 그렇다. 얘 어떻게. 안돼, 안돼, 안돼. 하지마, 그렇게까지 하지마. 너 더러워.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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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옷이야. 너 이거 바람 불고 있다 이렇게 되잖아. 가 이제. 가, 가. 안돼. 놀아주고. 안돼, 안돼. 이 노답이네. 야, 어떡하냐 얘. 와, 얘 미치겠다 얘. 와, 나 놀아주는 줄 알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무시해야지. 아, 계속 따라오긴 하는데 너 얌전하게 다 보더니 왜 돌변하냐?
아, 이거 노답이다. 이거 어떡해. 천천히 걸어야지. 빨리 그러면 노는 걸로 알겠으니까. 관심을 주지 말아야 돼. 엄청 놀아달라고 한다. 강아지 너무 좋아하는데 앵기면은 옷이 이렇게 더러워지잖아요. 지금 엄청 더러워. 지금 제가 막아서 그렇지. 만져주지 말아야겠다. 알은 척하지 말아야지. 눈빛 안 줘야지. 아유, 아유, 미안하네. 계속 따라오네. 아, 심심했구나 너도. 계속 따라오네. 근데 이제 좀 안 까불어요. 나의 그 선을 넘지 않는 거지. 나의 선을 알려줬으니까. 그래도 혼자 걷는 것보다 내 강아지가 이렇게 졸졸 따라다니니까 기분은 좀 좋네요. 근데 좀 만져줄래? 너무 이뻐 나 따라오는 게. 나 외로운데. 발만 안 올리면 돼. 발만 올리지 마. 발만 안 올리면 이뻐. 너 나랑 호수 구경하러 가자. 아! 아이씨! 아이! 일로 일로 일로. 앉아 앉아 앉아. 어? 에? 안 돼. 줘, 줘. 오씨. 야! 야! 줘! 어이, 말은 잘 들어 얘가? 아, 소리 질러서 미안해. 놀고 싶지. 미안해. 내가 너무 꼰대다. 내가 너무너무 꼰대다. 엄청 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이걸 던져주면 물어올까? 없어! 짜! 가자! <laughs> 안 가져? 다시 한번. 와! 홉스야, 넌 그래도 밥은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아. 풍채 보면 걱정이 안 돼. 아, 히치하이킹만 되면은 좀 깊숙이 들어가고 싶은데 오늘은 얘랑만 놀까 그냥. 캠핑 장비 좋은 거 있고 여름이다 하면은 그냥 텐트 하나 딸랑 들고 그냥 여기서 계속 돌아다녀도 되겠다. 아, 저기 의자 한번 앉아 있어 볼까? 야, 진짜 좋다. 이야, 너도 외롭구나. 왜 안 가? 히치하이킹 나 안 할게. 오늘 하루 여기서 이렇게 끝낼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씨, 가만히 있어. 아이, 아 진짜.